시선을 머물게 하고 마음을 움직이는 이십일 세기 새로운 예술 미디어 아트. 동서양의 고전 회화가 상상력과 디지털 기술의 접목으로 전혀 새로운 작품으로 탄생했다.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즐겁고 유쾌하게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이 작품은 현대미술이 더 이상 어렵지 않다는 걸 증명해 보인 미디어 아티스트 이이남의 작품이다.
현대에서의 어떤 혁신, 창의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창의적인 사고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가 있고, 또 굉장히 실험적인 그런 미디어를 하다 보니까 어, 잘하는 조각을 하지 왜 갑자기 이런 미디어를 하냐, 이런 이야기를. 또 남의 작품, 뭐 대중들도 많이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이거 이렇게 써도 돼, 사용해도 되냐, 어, 너 작품 아닌데.
Cartoon Folding Screen, zo heet het werk van Lili Nam, dat er in eerste instantie uitziet als een traditioneel Aziatisch tafereel.
대중들이 쉽게 이렇게 객관적인 어떤 그 소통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아는 이미지를 차용을 했었고요.
First time I saw his first work in Shanghai, you know, the art fair, which is two thousand six. And it took me around four to five years to understand his work, to understand how these ideas comes out. But I would say, you know, after getting to understand his work, I was so passionate and really like it.
서구 미술은 발달할 대로 발달했거든요. 현대 미술이 너무 오래전에 시작을 했고, 이제 그거를 따라잡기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어, 내 뿌리, 이게 바로 어떤 경쟁력이 되지 않았나. 광주라고 하는 곳, 제 고향이 담양이라고 하는 곳, 이런 것들이 뿌리가 돼서 오히려 이제 그거에 사람들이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외국에서도 이남은 어, 자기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걸 가지고 있는 거죠. 현대에서의 어떤 혁신, 창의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창의적인 사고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가 있고, 그래서 어떤 삶의 질을 높일 수도 있고, 앞으로의 어떤 세상은 그런 혁신적인 창의, 이런 부분들이 꼭 미술뿐만 아니라 미술 창작이 아닌 다른 분야에서도 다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I'm a flame, short of fire. I'm the dark in need of light.